안녕하세요, 빵둥이에요. 오늘은 인스타에서 핫한 다이소 로봇 청소기를 언박싱 해볼 건데요. 장단점이 뭔지, 어떤 기능이 있는지, 돈값을 하는지 솔직 리뷰 해보겠습니다. 청소기 바로 옆에 진열돼 있던 거 리필용 청소포도 같이 샀어요. 뜯을게요. 뽁뽁이로 잘 싸져 있네요. 열 개 들어있고요. 생각보다 좀 해놨네요. 뒤로 돌리면 요 뭐가 툭 튀어나와 있는데 뽑으면 요거 쪼매난 바퀴가 있거든요. 왼쪽으로 돌리라니까 안되고 오른쪽으로만 돌아가네요. 건전지는 빠질까봐 그러는가 도라이바로 돌려줘야 되네요. 와 이리 안 빠지노? 와라. 와, 드디어 됐다. 됐다, 됐다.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거. 쪼매난 게 네 개나 묵네요. 두 개면 될 것 같은데. 자, 또 도라이바로 돌려줘야죠. 아, 이거 승질 급한 사람은 못 하겠는데. 아니, 이거 봐봐. 요거 보니까 십자가가 다 뭉개지가지고 잘 안 돌아가던 거네요. 난 또 기계욕하고 있었지. 자, 어딨노 스위치가. 스위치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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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 자, 이제 포를 깔고 꽂는 데가 어딨노? 어딨노? 자, 이제 한 장을 꺼내야 되는데, 한 장, 한 장. 아, 또 두 장이고. 한 장. 네, 한 장을 이제 구멍에 잘 맞춰서 붙입니다.
아, 군형도 군형인데 바퀴도 잘 맞춰야 되네요. 이제 진짜 됐다. 오. 아침에 청소기 했는데도 이마이. 그래도 구석구석 해주니까 너무 좋아.